육수나 사골국물 없이 간단하게 끓인 떡만둣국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떡 80g은 물에 잠시 담가둡니다. 만두 2개는 육수용으로 쓸게요. 저는 터진 냉동 생만두 2개 준비했어요. 터진 만두는 육수용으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만두 3개를 준비합니다. 작은 만두라서 3개고요. 왕만두는 2개 정도 준비합니다. 대파 쫑쫑 썰면 떡만둣국은 다 된 거예요. 냄비에 물 500ml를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육수용 만두 2개를 넣고 터트린 다음에 뚜껑 닫고 2분 끓입니다. 터진 만두에서 맛있는 육수가 나옵니다. 물에 담가 놓았던 떡은 건져서 넣고요. 국간장 1작은술을 넣고 간을 봅니다. 모자란 간은 소고기 다시다를 조금 넣고요. 간을 맞춰줍니다. 마늘 1작은술, 나머지 만두 3개를 넣고 뚜껑 닫고 3분 끓입니다. 냉동 만두는 5분 정도 끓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은 후 불을 끕니다. 만두 3개는 잠시 건져 놓았다가 위에 살포시 얹어 놓아요. 오늘은 고명도 올려봅니다. 후추랑 김가루를 뿌려서 맛있게 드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